자, 명심보감은 어떤 책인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초학 입문용 교재로 손꼽히는 이 명심보감은 지금까지도 한국인의 삶과 같이 호흡하는 고전입니다. 이 명심보감은 고려 충렬왕 때 예문관 대제학을 지낸 추적이라는 분이 공자를 비롯한 성현의 말씀과 소학 등의 책에서 발췌한 내용과 유불선의 그 복합된 사상을 모아가지고 천삼백오 년에 편찬한 책인데 총 열아홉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심보감 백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자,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왈 불교이사를 위지학이요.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불교 가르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가르치지 않고, 접속사 뒤에 거 해석을 하면 됩니다. 바로 살, 죽일 살자, 가르치지 않고 죽이는 것을 위지, 일러서 무엇이라고 한다. 위, 지학, 학이라고 한다. 학이란 것은 잔학이라고 한다. 가르치지 않고 죽이는 것을 잔학이라고 하고, 다음 불계시성을 위지포, 불계 경계하지 않고 시성, 볼시, 이룰성, 이루는 것, 자, 다시 말해서 결과부터 따지는 것을 위지포라고 한다. 포는 포악을 말합니다. 그걸 가리켜서 포악이라고 한다. 그 얘기예요. 다음 만령치기를 위지적이요. 만령치기라서 많은 게으를 만자입니다. 게으르게 명령을 게으르게 내려가지고 치기 이를 치자 기한 기자, 기한에 이르는 것을, 다시 말해서 기한을 재촉하는 것을 적이라고 위지적, 적이라고 말한다. 그러니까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명령은 내리지 않고 게을리 있다가 갑자기 느슨하게 하다가 갑자기 언제까지 기한을 지켜라 하고 기한을 재촉하는 것을 적이라고 한다. 이게 세 가지의 악입니다. 이건 원래는 네 가지 악이었어요. 논어 요활편에 보면은 이게 제자 자장하고 대화하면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자장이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대답하기를 공자님께서 사악이라고 있다. 그런데 그 사악 중에서 한 가지가 빠졌네요. 여기는 네 가지 악한 것을 이야기한 것 중에서 여기는 세 가지 악만 나와 있죠. 잔악하고 포악하고 그리고 적하고 세 가지만 나와 있는데 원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것은 논어 요활편을 찾아보시면 그냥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잘못됐다고 죽이는 것을 잔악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미리 경계하지 않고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결과를 가지고 따지는 것을 포악이라고 하고, 명령을 게을리하고 있다가, 그러니까 느슨하게 있다가 갑자기 기한을 재촉하는 것을 적이라고 한다. 이 세 가지 악만 여기서 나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백성을 교화시킨 후에야 법을 집행해야 억울해하지 않습니다. 또 주의도 주지 않고 있다가 잘못됐을 때 갑자기 책임을 지는 거라든가 느슨하게 하다든가 기일을 갑자기 재촉을 하는 일, 이런 일들은 모두 백성을 해치는 일이다, 그 얘기입니다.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왈 언충신하며 행독견이면, 자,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언충신, 말씀 언자, 충성충자, 믿을 신자, 말은 충성스럽고 믿음이 있어야 한다. 충성스럽다는 말은 성실하다는 얘기예요. 성실하고 신의가 있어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 행독경이면, 그런데 행은 행실이 독, 돈독할 독자, 경, 공손할 경자, 돈독하고 공손하면은, 다음 수 만맥지방 행위니라. 수 비록 숫자, 비록 만맥지방이라도, 만맥이라는 것은 만도 오랑캐 만자고 맥도 오랑캐 맥자입니다. 그래서 비록 오랑캐의 나라라 그 말이에요. 만맥지방이라는 것은 오랑캐의 나라라 할지라도 행의니라, 행이라는 것은 행세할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비록 오랑캐 나라라고 하더라도 행세할 수가 있어요. 뭐 하면은요, 언충신하고 행독경하면은. 다음 언불충신하고 행불독경이면, 이건 반대죠. 말이 불성실하고 신의가 없고 또 행실이 얄팍하고 공경스럽지 못하면은 수주리 행호제야. 자, 수 비록 숫자 주리, 주리라는 것은 마을 주자, 마을 리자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큰 마을을 주라고 그러고 작은 마을을 리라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이천오백 가구를 주라고 그러고 오백 가구를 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여하튼 주리라는 것은 고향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자기 고향에서 인들 행호제야, 행, 행세한다 그 말이에요. 호는 의문사죠. 제는 감탄 어조사 겸 의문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향에서인들 행세하겠는가, 호제는 하겠는가. 그러니까 말이 불성실하고 신의가 없고 행실이 얄팍하고 공경스럽지 못하면은 비록 자기 고향이라고 해도 행세를 할 수 있겠는가, 비록 자기 고향에서인들 받아들여지겠는가, 그 얘기입니다. 자, 여기 역사 얘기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선조 때 사람 강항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의병을 거느리고 남원에서 외적과 싸우다가 패해가지고 영광으로 후퇴를 해가지고 남은 군사를 거느리고 바다로 가서 이순신 장군하고 합류를 했어요. 그러다가 모진 풍랑 때문에 아버지가 탄 배하고 떨어지게 돼서 그 배를 찾으러 바다 위를 방황하다가 왜선하고 맞닥뜨리게 됩니다. 강항은 어쩔 수 없음을 알고 바다로 뛰어들었다가 결국은 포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포로가 돼서 일본에 끌려가서 대판으로 가서 그 갇혀 있다가 강항은 밤낮으로 꼼짝 않고 그 갇혀있는 옥에서도 경전을 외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이상하게 여긴 그 외인들이 물어봤어요. 무슨 글을 외우는 거요? 그러니까 성현의 말씀을 담은 유교 경전이요. 그리고 계속해서 경전을 외우는 거예요. 그 강항은 그들의 청을 받아들여서 여섯 가지 경전을 외워서 베껴줬습니다. 한 줄도 막힘없이 써내려가는 것을 본 외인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입을 딱 벌렸습니다. 그리고 상부에 보고해가지고 경도로 옮겨져서 오히려 융숭한 대접을 받으면서 그들한테 경전을 강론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선생이 된 거죠. 그 외인들은 강항을 아주 스승으로 떠받들고 해동 강부자라 이렇게 불렀어요. 강항은 틈틈이 일본의 그 지세와 관직 등을 조사를 해가지고 인편이 있을 때마다 몰래 우리나라 조정으로 보고를 했습니다. 선조 삼십삼 년에, 그러니까 잡혀간 지 삼 년째 되던 해에 강항은 일본 조정에다가 탄원서를 냈어요.
우리 열 식구를 공연히 먹여 살리는 것도 당신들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고 사 년 동안 갇혀 사는 우리도 죽는 것만 못하니 우리를 죽일 생각이 아니라면 빨리 고국으로 보내주시오. 일본 조정에서도 더 붙잡아둘 명분도 없는 데다가 그동안의 그 은혜를 생각해서 삼십여 명의 다른 포로와 함께 송환을 시켜주었습니다. 그래서 선조는 그의 충절을 생각해서 벼슬을 내렸는데도 사양을 하고 고향으로 내려가서 다시는 벼슬을 하지 않았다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행실이 바르면은 적국인 일본서도 알아보고 대우를 해줬다는 얘기입니다. 예, 얼마나 행실이 중요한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역사 얘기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더 보겠습니다. 포박자왈, 포박자에 이르기를, 여기 포박자는 사람 이름이 아닙니다. 중국 그 동진시대 학자인 갈홍이라는 사람이 저술한 책 이름입니다. 이 책은 도교에서 춘추 전국시대 이후 전해 내려온 그 신선에 관한 이론을 아주 집대성한 책입니다. 그래 신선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이걸 읽었다고 그래요. 자, 여기를 보면은 영부월이 정간이요. 영 맞을 영자죠. 부월, 부월이라는 것은 도끼부자, 도끼월자입니다. 도끼를 맞아도, 그 다음에 접속사 뒤에 것은 그냥 해석해서 붙이면 되죠. 정간, 바를 정자, 간할 간자, 바르게 간언을 해야 하고, 도끼를 맞아 죽더라도 바르게 할 말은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 정확이 진언이고, 그, 거는 여기 운거할 거자입니다. 운거한다는 것은 자리를 잡고 산다는 얘기예요. 정확, 정은 소정자, 여기도 확은 가마확자입니다. 이 가마솥을 말합니다. 이 가마솥에 자리 잡고 산다는 것은 가마솥에 들어가는 형벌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옛날에 정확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확. 정확형이라는 것은 정확형벌을 받는 건데, 이건 끓는 물 가마솥에다가 사람을 끓여가지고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럴 때 솥에 들어가 앉아 있어도 그래도 지는 다 할 진짜 말씀 언자 말을 다 해라고 말은 옳은 말을 다 할 수 있다면은 바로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차위 충신여라, 차 이차자 말할 이자, 이를 일러서 충신이라고 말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무릅쓰고 바른 말을 하는 것을 충신이라고 한다. 또 역사 얘기 하나 하고 마치겠습니다. 조선 숙종 때 사람 박태보라는 사람은 성품이 아주 강직해서 다른 아첨하는 신하들의 시기를 많이 받았지만은 왕의 신임은 두터웠습니다. 이 숙종과 왕비 인현왕후 사이에는 세자를 두지 못했는데 장희빈이 왕자를 낳으니까 세자에 책봉하려고 했습니다. 많은 신하들이 왕비의 나이가 어리니 더 기다려야 한다고 간했지만은 숙종의 마음은 굳혀지고 장희빈의 참소를 믿고 급기야는 인현왕후를 내쫓기까지 합니다. 왕비 민씨는 질투심이 많은 성품인데다가 요즘 세자가 태어난 이후에는 더욱 독기를 품고 있다. 그런 성품으로는 국모 노릇을 할 수 없으니 서인을 만들어 내치고 생활비도 지급하지 말라. 이렇게 왕이 명령을 내린 거예요. 이 왕비가 죄 없이 쫓겨난 것을 본 이 박태보 등 팔십여 명이 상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임금이 노여움을 사서 모두 다 옥에 갇히게 돼서 신문을 받게 됐는데 임금이 박태보한테 그랬어요. 내가 그동안 너를 신임하였거늘 이제 나를 배반하려 드는 거냐? 그러니까 박태보가 말하기를 임금과 신하 사이는 부자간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비가 죄 없는 어머니를 내쫓이는데 어느 아들이 가만히 보고만 있겠습니까? 이 왕비를 내치는 걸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박태보가 계속 이렇게 바른 말만 하니까 임금은 형리를 시켜서 매를 치게 했습니다. 살갗이 터지고 전신이 피투성이가 되었는데 그래도 박태보는 여전히 바른 소리를 했습니다. 요즘 전하께서는 한 후궁에 대한 총애가 너무 지나치셔서 이런 고금에 없던 일을 하신 것입니다. 니놈이 매를 맞으면 맞을수록 더욱 독을 피우는구나. 어서 누가 시켜서 한 일인지 실토하지 못하겠느냐. 실토할 일이 없는데 무엇을 실토하라는 말씀입니까? 무엇들 하느냐. 어서 저놈의 무릎을 누르고 불로 지지거라. 임금의 명을 받은 형리들은 박태보를 기둥에 거꾸로 매달고 빨갛게 달군 인두로 전신을 막 지져댔습니다. 전하께서는 어찌 이런 참혹한 일을 하십니까? 이런 형벌은 역적 죄인에게나 하는 일입니다. 박태보 입에서는 바른 말이 떨어질 때마다 새로 달군 인두가 몸을 지져서 살타는 냄새와 연기가 뜰에 자욱했다고 그래요. 신음소리 한번 내지 않고 형을 당하는 박태보를 꺾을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숙종은 형을 중지하고 귀양을 보냈습니다. 들것에 떼매서 귀양길을 떠나는 충신을 보기 위해서 서울 장안 사람들이 길을 메웠다고 해요. 장정들이 서로 그의 들것을 들고 가기를 자청을 해가지고 교대로 메고 노량진까지 이르렀습니다.
박태보 아버지 박세당은 당대 그 유명한 학자였는데 노량진에 나와서 아들과 이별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는 다시 살 수 없을 듯하다. 조용히 죽어 네 충성을 나타내는 것이 옳다. 결국 박태보는 더 이상 가지 못하고 노량진 사육신묘 앞에서 숨이 끊어졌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를 두고 시 한 수를 읊었는데 그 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처지가 바뀌었으면 사육신이 되었으리. 죽은 곳이 하필이면 노량물가인가. 하늘도 그가 무죄할 곳 알아서 일부러 충성스러운 넋을 사육신 이웃으로 삼았네. 이렇게 시를 읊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죽음을 무릅쓰고도 뜻을 굽히지 않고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 충신이고, 바로 박태보는 이 충신의 길을 거침없이 걸어갔던 것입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